부장 문귀례 집사입니다. 저는 안마를 받으면서나 갑자기 눈물이 나더라고요. 전 사랑 표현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. 남편이 워낙 사랑 표현을 잘해서 그냥 저는 하지 말라고 막 하는 성격이거든요. 근데 제가 유년부 부장을 벌써 1년 반이 넘었는데도 교사들한테 그냥 주일날, 토요일날 저녁에 반 아이들 전화 신방 부탁합니다. 다음 주에 3부 행사 뭡니다. 이거 이외에는 다른 말 하나도 표현을 못해요. 뭐 이모티콘도 저는 쓸 줄도 모르고, 그런데 안마하는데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. 내가 정말 문자로 행동으로 하나님 앞에 사랑 표현을 한다면 그 아이들의 마음이 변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 마음이 이런데 아이들도 내가 사랑 표현을 한다면 그 영혼이 하나님 만나는데 더 쉽게 만날 수 있겠구나 하는 마음으로 안건을 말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